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드레입니다. 오늘 남해 왔습니다. 남해에서 섬이 정원 이곳 한번 방문해 볼 계획입니다. 날씨가 좀 흐린 가운데 있지만 섬이라 그런지 바람이 상큼하고요. 이게 나무들이 참 아름답네요. 그리고 이야, 이 시계꽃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찔레꽃이 하얗게 얼마나 많이 피었는지 보여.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쭉 보고, 60년대생 아줌마 <laughs> 잘 안 되시죠? <laughs> 잘 안 되죠? 유럽식 개인 정원에 2007년부터 다랑논을 따라 정원으로 조성하기 시작했고 2016년 6월 정원법에 따라 입장료를 받고 일반인에게 개방했대. 총 5,000평이랍니다. 와, 네. 너 아까는 되게 반가워하더니 안 움직인다.
엄청나요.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멈췄어. 와, 향긋한 냄새가 나요. 오, 이건 무슨 꽃이죠? 좋다. 이뻐요. 예? 어머나, 좋다. 너무 잘 왔다.
너무 좋아요.
오, 좋아요. 구독. <laughs> 이야, 이쁘다. 또 지금부터 이제 감탄하기 시작합니다. 와, 좋다. 딱 내 스타일. <laughs> 아휴, 좋아요.
우리는 공짜네.
3,000원씩 냈는데.
1,500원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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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좋아요. <gasps> Oh my God.
그걸 지웅아, 저번에 우리 올 때는 이 그물이 이런 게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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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몰라, 나는 모르지.
패랭이잖아.
저기 디지털 있어.
와,
디지털리스?
어호, 이야.
이제 알았네, 오늘 한 개. 그래, 바로 봤네.
자, 디지탈리스랍니다. 마가렛, 이쁘다. 펜지. 쭉쭉 훑어갈게요.
예.
어머, 저거 예쁘다. 뭐지? 오렌지색.
오렌지색.
이게 뭐죠? 꽃이 너무, 파인애플 꽃인가?
아니다, 파인애플 아니다.
아니에요? 어머, 좋다. 너무 잘 왔어요. 잘했어요. 이봐라. 방문 고객님이 이렇게 기뻐하는 곳을 와야지. <laughs>
그 맛에 또.
연못이다. 이야, 유럽식 개인 정원이래잖아. 잘 왔죠? 그쵸? 좋아요. 고객님 접대용 팔손이도 있고. 야, 그러면 다랭이 꽃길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잘 왔습니까?
네, 고객님 이래 감동을 해야지. 이야, 후후.
여기서 해서 먹고 그걸 아직 더 가면 꽃이 분명 좋은데.
아직 멀었어요? 이야, 야, 참 꽃을 너무 좋아하시는가 보다. 이렇게 평생을 또 꽃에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 오, 이거 이쁘다. 이 꽃. 이름도 모르지만은.
위로 올라가 보세요.
아, 그러게요. 이거 이야, 저도 이쁘네, 그지?
그 다음에 빙 돌아올 때 가고.
예, 알겠습니다. 오, 이거 좀 봐. 이뻐. 어? 어머, 얘도 이쁘고. 이야, 아니, 너무 좋은 계절에 왔다, 우리.
그래서 딱 됐네.
딱 됐다. 나 5월에 오기를 잘했어요.
꽃게들이 왔네. 응, 꽃게들이 왔네.
어머, 나비.
6월 달에 와도 꽃이 좀,
그러면 너무 더워요.
맞다, 더워. 안 그래도 지웅이 와서 놀러 가다 사서 아이고 더워서 가겠나 안 가겠나 그러고.
예, 수국이 저 위에 많으시니까.
와, 양귀비가 예쁜 색깔 너무 많네.
6월 달은 수국의 계절아.
이야, 진짜 양귀비.
밖에 진짜 다 해놨다.
어머, 좋다. 자기 만족하고 있고.
어디야, 통영에서 저쪽 가면.
이거 우리 있잖아요. 입장료 5,000원 내고 오지만은 이거 5,000원, 아유, 충분하죠.
같이 하재.
5,000원 주면 이거 갖고 올 수 있냐고. 사장님. 어머나! 이야, 다랭이 논처럼.
어메야, 사실. 저번에 또 국가 정원 가가지고 부산에 어메야, 어메야.
어머나! 아! <laughs> 감동을 많이 해줘야지. 오, 이쁘다. 아, 좋아요. 이야, 그래, 이래가지고 제가 또 서비스 하는 거잖아. 찍어가지고 못 오는 사람들. 응. 그 뭐야, 이름이?
이름도.
안녕, 꽃들아.
꼽아놓으면 됐구만.
그래서 우리 이걸 착 보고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잖아요.
이것도 이용하다. 먹기는.
그러면은 사람들이 또 보잖아. 앉아서 보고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은 제가 또 그냥 혼자 보는 것뿐만 아니라 서비스를 한다고. 안녕하세요. 남해댁. <laughs> <laughs> 향긋하다. 오, 향긋해요. 그 연못이네. 하늘 연못 가는 길. 아, 이렇게 생겼네. 수북 수북 수북. 와, 이거 뭐지? 박하인가? 이거 뭐 박하예요? 그쵸? 뭐구 예쁜 꽃. 이쁘다. 배령이. 이거 또 하우스인가봐. 이쁘다.
썬놈, 썬놈.
어? 그렇지. 썬놈이 하우스예요. <laughs> 이뻐요.
집에서 좀 비슷한.
오, 겨울에.
작년에
그래요? 얘는 또 뭐야? 왜 이렇게 이뻐? 이야.
색깔별로. 아니, 또 이제 저기 엊그제 그거 간 데는 막 그거 하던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저런 꽃처럼 저런.
네, 들꽃같이. 너무 좋다. 어머, 얘가 뭐더라, 이름이. 아, 다 까먹었네.
저 위에도 없나?
이게 팻말 하나씩 있으면 좋겠다. 그쵸?
그냥 그렇게 집에 심어놓으면 이쁘게 잘 자라겠는데 이런 거.
무슨 꽃, 무슨 꽃 이렇게 하면서. 어머, 얘들아, 예쁘다.
예쁘다.
와, 자연과 어우러져서 이 꽃들이 너무 예뻐요. 어머, 시계 꽃도 너무 예뻐. 모네의 뜰로 들어갑니다. 오, 진짜 모네 뜰 같다. 수련, 모네의 그 대표작 수련 연못 다리도 보이고. 어머나, 정말 모네의 뜰 같아요. 수련, 이게 다리 이쁘죠? <laughs> 진짜 모네의 뜰이에요. 오호호, 수련이 아주 이쁩니다. 좋다. 너무 자연스럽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좋아요. 향긋한 냄새 나죠? 어머, 맞다 그러네, 개들이. <laughs> 개 대답. <laughs> 그래, 알았어. 오. 어머, 집도 있네. 숲속에. 오, 저 위에도 집 있다. 잘 안 보이네.
이야, 좋다. 아, 예? 잘 왔어요. 남해 여러 번 왔지만 오늘 섬이 정원에는 처음 왔어요. 섬이 정원. 좋아요.
찍어도 되겠네.
예?
여기도 찍어도 되겠네.
와, 진짜 너무 좋다. 자연스럽고. 이야, 이렇게 해서 저 아래쪽에 바다 보이죠? 숨바꼭질 정원입니다. 숨으면 못 찾나 봅니다. 어머, 분수도 있다. 어머, 어머. 유럽식 정원 등장.
여기가 숨바꼭질 정원이다.
이야, 정말이야.
숨바꼭질 정원.
어머어머. 이야, 보이죠? 숨으면 까꿍 하겠다. 나 잡아봐라. 이런 거. 어머, 하늘 호수. 이야, 뭔가 좀 훤하게 트이네.
하나 호수.
자, 오세요, 여러분. 힐링하세요. 이야, 좋습니다.
올라가는 조명, 들어가는 조명.
그러네. 날마다 살면서 일상 가운데 우리가 일탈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후 분수.
저기 그거 쏟아도 있나?
그러게. 어머, 너무 좋다. 잘 왔어요.
아, 있다.
아야, 좋다. 다행이지. 아주 좋아하죠. <laughs> 남해 놀러 오세요. 힐링 됩니다. 이뻐요. 이야, 구석구석 둘러보면 좋은 곳이 진짜 많네요. 이게 숨바꼭질 정원인데 숨으면 진짜 못 찾을 것 같아. 그렇죠. 이야, 이쁘다. 야, 얘네들은 <laughs> 인사 한마디.
할렐루야!
<laughs> 아멘.
폼 잡아봐요.
쇼다리로 찍어 놓으려고?
아, <laughs> 몰라서 다른지 뭔지. <laughs> 꽃은 피어야 되나?
숲속 전화박스 새소리 들리고. 아, 이게 수국이 지금은 졌지만 피면 예쁘다 이 뜻이다, 그죠? 물고기 정원 들어갑니다. 와우, 또 다른 정원이네. 정원 안에 정원. 어떻게 물고기 정원이 되었을까요? 삶은 경험되어져야 될 경이로운 아름다움이다. 와, 오늘 또 다른 삶의 현장, 또 다른 감동, 또 다른 체험.
살아볼 만하죠. Hi! 할 수 있는 거 hi. Hello everyone. How are you?
할머니가 주신
오, 요 책도 있고 그러네.
네, 책도 있고 처음 안 나오죠.
네, 그런가 봐요.
주말에 맞는
이야, 좋아요.
왼쪽으로.
이야, 색깔 진짜 이쁘다. Very, very 페리?
나무가
예쁘죠?
그런 나무인데.
하여간 자연은 즐겨야 제 것이 된다니까요. 아름다움도 제 것으로. 예뻐요. 이야, 예쁘다.
저 위에는 저쪽에서 가는 길이 있나?
꽃이 이렇게 많은데.
길 올라가는 길이 있나?
어디로 갔어? 오늘 남해 섬이 정원 구경 정말 잘했어요. 힐링이 됐고요. 많이 기쁨을 누릴 수 있었네요. 여러분 기회 되는 대로 아름다운 곳, 좋은 곳을 찾아 떠나 그것을 만큼 즐기고 누리는 여러분 되시고 건강하세요.